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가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 사람의 교회에 이 편지를 씁니다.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우리는 여러분 모두를 두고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에 여러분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여러분의 믿음의 행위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둔 소망을 굳게 지키는 인내를 언제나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택하여 주셨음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에게 복음을 말로만 전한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전하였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가운데서 여러분을 위하여 어떻게 처신하였는지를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고난이 많았습니다. 그곳 성도들은 믿음으로 인해 많은 핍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교회를 향해 쓰인 편지의 첫 부분에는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넘칩니다. 바울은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잘 지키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로 인해 감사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믿음의 행동을 하고 있는 것과 사랑으로 서로를 위해 기꺼이 수고하고 있는 것과 예수님에 대한 소망으로 고난 가운데서도 인내하고 있는 것에 대해 칭찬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복음의 능력인 믿음, 사랑, 소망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믿음은 믿음의 행동을 하도록 우리를 이끕니다. 사랑은 우리로 하여금 누군가를 위해 수고하게 합니다. 소망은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로 하여금 인내하게 합니다. 이 세 가지는 우리 삶에서도 드러나야 할 복음의 능력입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일상의 삶에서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드러내고 싶습니다. 사랑으로 누군가를 섬기고 싶습니다.
여러 어려움 속에서도 소망으로 인내하는 법을 배우고 싶습니다. 제게 지혜를 주시고 힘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